전망을 제가 말씀드리기가 애매한 게, 제가 뭐 물론 제가 뭐 리니지M을 오래 했고 뭐 BJ고 하니까 뭔가 느끼는 바가 있겠지만은 확실히 매출도 줄고 NC에서 아마 발빠르게 움직일 거예요. 그리고 유저들을 점점 목을 이렇게 졸랐으면은 앞으로 이게 이렇게 졸를 거예요. 매출도 지금 잘 안 나오고 있고 아마 NC에서는 위에서 가만히 안 있을 겁니다. 아마 빠르게 망하진 않을 겁니다. 서서히. 분명 리니지 M이란 배는 구멍이 뚫려 있어요. 예. 확실히 뭔가 문제는 있는데 그게 사람들이 눈치 못 채게 서서히 한순간에 망하진 않을 거예요.
클론 개구님 별풍선 11개 감사합니다. 파란님 만만님 아침 일 있어서 먼저 가볼게요. 물결표 물결표.
좀 뭔가 유저들을 위한 해자 이벤트가 나와야 되는데 그게 나오기가 힘들어요. 아마 유저들을 더 옥죄일 겁니다. 장비값은 계속 내려가겠죠 하시는데 장비값은 계속 내려갑니다. 그거 당연하죠. NC가 장비값을 쓰레기 만들어버려요. NC는 계속 점점 더 좋은 방어구, 더 좋은 무기, 더 좋은 변신, 더 좋은 인형, 더 좋은 컬렉션 계속 팔아먹을 거예요. 리니지 1 같은 경우는 사냥터에서 나오거나 뭔가 제작을 해야 되는데 리니지M 같은 경우는 김택진이 얘기했지만은 다른 게임이거든요. 이름만 갖고 그냥 NC에서 다 팔 거예요. 그러면 기존에 나오는 장비들은 다 쓰레기가 돼버려요. 커검도 처음에는 진짜 최고의 검이었고 나발검도 최고의 검이었고 지금 뭐 갈수록 비수 나오니까 그 다음 또 오리스 그 테베 양손검. 앞으로 계속 NC는 팔아먹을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못 꼈던 비싸가지고 못 꼈던 아이템들을 나중에 조금 싸게 구할 수 있죠. 만약에 지금이 만약에 커검이 20만 다이아 하면은 나중에는 뭐 10만 다이아에 구할 수 있지. 왜냐면 지존들이 결국에는 나중에 안 쓸 테니까. 남아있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현질을 해야 되거든. 그걸 못 견디니까 막부형도 접은 거거든. 왜냐면 막부형도 나름 돈을 서울 아파트 한 채 값은 썼는데 어디 가서도 지속적으로 한 달에 3, 4천 안 박으면은 이게 유지가 안 되고 매전 족밥 소리 들으니까 고여 있어 버리니까 계속 무슨 신화 변신, 신화 인형, 컬렉션, 뭐 문양 계속 나와버리니까. 킹하더님 끝까지 한대요. 다행이네요. 그런 분들이 있어야 돼요. 그렇게 이제 돈 많으신 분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써야 NC가 먹고 살죠. 저는 접었습니다. 저는 거의 접은 거죠. 왜냐면 캐릭 판지가 좀 됐으니까. BJ가 미쳤다고 그걸 리니지엠에다가 한 달에 3, 4천 쓰고 있습니까? 더 이상 버는 것보다 감당이 안 되면은 접는 게 맞는 거지. 캐시템 속도가 빨라다고요? 그래요. 지금 엄청 빨라요.
지금 지존 먹으려면 한 달에 5천 이상, 아까 한 달에 지존 먹으려면 3천에서 5천 정도 써야 돼요. 만만님도 1억 이상 아니요. 저는 1억도 안 썼어요. 리니지엠에다가. 저는 돈을 많이 쓰는 스타일이 아니에요. 입을 터는 스타일이지, 뭔가 이제 앞에서 나서 가지고 돈을 쓰거나 뭐 장비가 좋아서 컨트롤이 좋아서 방송 보시는 분들이 아니에요. 그냥 입만 살았죠, 입만. 돈을 많이 써가지고 시청자를 땡기는 스타일은 아닙니다. 제가 이 주둥아리 털면서 킹하드 형처럼 돈 쓰면요, 더 흥하죠. 아인 개선요? 아인 개선은 없을 겁니다. 이미 개선할 거면 벌써 개선했겠지. 아인을 주는 거 보세요, NC에서. NC에서 아인을 사람들한테 이벤트 때마다 주잖아요. 뭐 출석 체크나 뭐 제작이나 그런 거 보면은 이제 이미 패치할 거면 벌써 했어. NC 입장에서는 드다 갔다가 뭐라 하는 사람들은 빨리 접으라고 하는 걸 수도 있어요. 요즘에는 아인 많이 주는 거야. 아인 많이 주는 이유가 뭘까? 이미 그런 것 때문에, 원래 아인 때문에 게임 안 하는 사람들은 이미 다 거의 다 접었단 소리야. NC도 데이터가 있을 거 아니야. 큰 기업이잖아. 대기업은 아니더라도. 원래 백화점도 그 상위 1%가 먹여 살리잖아. 리니지엠도 지금 국감에서 나왔듯이 과금하는 사람들은 5%도 안 된다고 하잖아요. 어차피 돈 쓰는 사람들은 신규 이벤트 나올 때 지금 그때 뭐 하루에 몇백만 원 쓰는 사람들 모아서 모아서 이렇게 매출이 나오는 건데, 예?